이십칠 번 삼각함수 활용하는 문제인데요. 자, 세 개의 점이 이렇게 있을 때 삼각형 넓이가 팔분의 오 루트 이 이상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되어 있거든요. 우선 잠깐 그래프를 잠깐 그려보면 어, 여기가 이, 여기가 일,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면 여기가 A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B가 되고요. 근데 C가 어디 있는지 아직은 모르죠. 그럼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, 첫 번째는 에이비를 선분 에이비를 밑변으로 본다. 그러면은 어딘가에 존재할 C가 있을 텐데 C에서 직선 에이비로 수선의 발을 내려서 여기서 높이를 생각한다. 그러면은 이분의 일 그리고 밑변이 이분의 오고요. 아직은 H가 뭔지 모르니까 이렇게 써놓고요. 이제 C와 직선 에이비와의 수선의 발이 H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. 이렇게 했을 때 넓이가 팔분의 오 루트 이가 됐으면 좋겠다. 그랬더니 A는 루트 이 분의 일 이상이 되면 좋겠다라는 거죠. 그러면은 이렇게 반지름이 일인 원을 한번 그려보고요. 루트 이분의 일은 사십오 도와 관련된 거니까 이게 y는 루트 이분의 일이고요. 여기도 y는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죠. 요 위에나 요 아래에 점 C가 존재하겠구나. 여기까지가 첫 번째 생각이고요. 두 번째는 이제 C의 좌표를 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. C의 좌표를 가만 보니까 우리가 어떠한 단위원 위에서 세타라는 게 존재할 때 동경이 이 점의 좌표가 코사인 세타 콤마 사인 세타잖아요. 근데 얘는 지금 똑같은 각에 의해서 엑스, 와이 좌표가 반대로 되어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, 원래 이런 점이 있었는데 이 녀석을 y는 x라는 것에 대해서 대칭 이동이 된다면 사인 세타 콤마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. 일단 이거는 알 필요가 있어요.
자, 그러고 점 C를 더 뚜렷이 보면은 이게 일종의 반지름이 일인 원 위에서 발생한 원 위의 점에서 대칭 이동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원을 그려놓은 거고, 그럼 우선 대칭 이동하기 전에 우리가 높이가 루트 이분의 일보다 크다라는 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허용이 되겠죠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. 그런데 이것은 이 자체가 높이가 되겠지만 우리는 이것을 대칭 이동을 한 후의 점이라는 거예요. 그러면은 원래 이 점은 예를 들면 여기 있었다면은 y는 x라는 직선에 의해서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존재해야 될 C의 위치인데, 하지만 C의 위치가 이를테면은 어떠한 동경에 의해서 코사인 좌표, 사인 좌표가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원래 이 점들은 여기서 대칭 이동해 왔구나 생각을 해야 되고, 이 빨간색 아래쪽에 있는 점들도 여기에 있는 이 점들이 y는 x라는 것에 의해서 이렇게 대칭 이동해 왔겠구나 생각을 할 필요가 있어요. 즉 이것의 좌표를 내가 씨 제로라고 쓰고 코사인 blah blah 사인 blah blah라는 점들이 원래 이 초록색, 형광색 이 영역에 있었을 때 y는 x라는 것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면은 이 빨간색 영역으로 간다는 거예요. 그쵸? 그리고 이 빨간색 영역 위에서 이 점이 C가 잡히면은 C에서 당연히 수선의 발을 내리면은 높이가 루트 이분의 일보다 크다라는 걸 만족하다는 거예요. 즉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존재할 동경은 이 초록색 영역에 존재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이후 우리는 t의 범위와 이 각의 범위 찾아야 되는데, 우선은 이티 빼기 삼분의 파이라는 게 동경인데, 자, 여기다가 이를 곱하고 삼분의 파이를 빼면 음, 이분의 파이가 되겠어요. 즉, 이 각이 존재할 수 있는 영역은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에서 이분의 파이라는 거죠. 즉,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는 대략 한 이쯤 된다고 보고요. 그 다음에 이분의 파이는 이쯤이라고 본다면 이티 빼기 삼분의 파이라는 것이 여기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각도라는 거예요. 그랬더니 이 범위 중에서 초록색만 해당하는 것이 나중에 대칭 이동이 되어서 이 점이 되고 이 조건을 만족시켜 주니까 우리는 손쉽게 그림을 통해서 어? 그럼 여기서 우리는 이제 결과적으로 이티 빼기 삼분의 파이라는 게 이 부분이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죠. 그리고 이 부분은 동경이 사분의 파이고 여기에 존재하면은 넓이의 조건을 만족한다는 거예요. 그리하여 이제 t의 범위를 찾아보면은 t가 요거 넘기고 그 다음에 이로 나누니까 이십사분의 일 파이가 되고 얘도 이십사분의 칠 파이가 되더라고요. 문제에서 이것의 범위가 알파 베타라고 주어졌으니까 여기가 알파, 여기가 베타인 거죠. 그래서 베타에서 알파를 뺀 것이 어, 이십사분의 육 파이니까 약분하고 나니까 사분의 파이가 되겠죠. 따라서 사인 사분의 파이는 루트 이분의 일이 돼서 삼 번이 되겠죠. 이 문제를 음, 사인 그래프나 코사인 그래프를 그려놓고 거기에서 풀 수도 있어요. 이를테면 코사인 그래프를 그려놓고 어떤 점이 존재할 때 그 코사인 그래프가 y좌표잖아요. 즉 이건 참고로 코사인 이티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가 절대값을 씌워주면은 이게 높이라고 보면 되겠죠. 이게 y좌표가 결국 높이가 되니까 이걸 가지고 t의 범위와 코사인 그래프를 가지고 문제를 해석해도 괜찮고, 하지만 오늘은 이 방법이 아닌 단위원 위에서 이 점이 어디에 존재하는지 범위나 영역을 찾아가 본 거예요.